안녕하세요. 59년 71년생 돼지띠 여러분. 오늘은 4월 횡재운이 절정에 달하는 날짜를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건강운, 재물운, 그리고 로또 횡재운까지 모두 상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 돼지띠 분들에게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달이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러분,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먼저 댓글에 여러분의 소원을 적어주세요. 좋은 기운이 찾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커집니다. 또한 풍수명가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채널의 기운을 보태주세요. 여러분의 간절한 소망이 실현될 가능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자, 먼저 59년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우선 여러분에게 정말 기쁜 소식이 있어요. 가족의 경사가 생기는 달이 찾아왔어요. 돼지띠 여러분은 올해 삼재의 영향을 받고 있지만 4월에는 그 기운이 조금씩 누그러지면서 기다리던 좋은 소식들이 찾아올 거예요. 특히 자녀들의 결혼이나 취업 등 오랫동안 걱정하고 준비했던 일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가 왔습니다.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성향이 강해요. 그동안 자녀들 걱정으로 많은 시간을 보내셨을 텐데 이제는 그 걱정들이 하나둘 해결되는 것을 보게 될 거예요. 자녀의 성공이나 행복한 소식이 여러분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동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것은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집의 주인이 되어 들어가는 긍정적인 변화예요. 부동산 매매운이 특히 좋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만 과하게 욕심내지 마시고 꼭 필요한 부분에 집중하세요. 이제 인생의 후반기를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기반을 다지는 시기예요. 그동안의 노력이 빛을 발하고 편안하고 안정된 생활을 누릴 수 있는 시간이 다가왔어요. 특히 4월 중순부터는 여러분의 에너지가 더욱 상승할 수 있으니 이 시기를 잘 활용해서 새로운 계획이나 도전을 시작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삼재의 기운도 여러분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주변의 도움으로 충분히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다음으로는 재물운에 대해 알아볼게요. 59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재물운과 부동산운은 매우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특히 부동산 매매운이 강하게 들어와 있어서 집이나 땅 등의 거래를 고려하고 계셨다면 지금이 적기예요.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이사 등을 고려하고 계셨다면 4월은 그런 결정을 내리기에 좋은 시기예요. 특히 오래전부터 고민하던 부동산 거래가 있다면 이번 달에 좋은 기회가 찾아올 수 있어요. 다만 과하게 욕심내지 말고 인생 후반기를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적절한 규모의 결정을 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계약이나 거래처 확보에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어요. 특히 문서와 관련된 일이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으니 계약서나 중요한 서류 작업에 더 많은 신경을 쓰세요. 4월 중에 재물운과 부동산운이 특히 좋은 날은 5일, 14일, 23일이에요. 중요한 금융 결정이나 부동산 계약, 투자 등은 이 날들에 맞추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삼재의 해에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 비상금을 마련해두는 것도 중요해요. 여유 자금을 확보해두면 갑작스러운 상황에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로또 횡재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59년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로또운은 삼재의 영향이 있지만 가정의 경사와 함께 작은 행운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흐름이에요. 기해년 돼지띠는 기토와 해수가 만나는 사주로 흙과 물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고 있어요. 이 기운이 을사년의 을목과 사토 기운을 만나면서 흥미로운 에너지가 형성되고 있어요. 사주에서 토는 안정과 풍요를, 수는 지혜와 소통을 상징하는데 이번 4월에는 이 두 기운이 조화롭게 작용할 수 있는 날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로또 구매에 행운이 있는 날은 양력으로 4월 5일, 14일, 23일이에요. 특히 14일은 흙과 물의 기운이 가장 조화롭게 만나는 날이니 참고하세요. 구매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12시 사이 또는 저녁 8시부터 10시 사이가 좋아요. 행운의 번호로는 3, 12, 21, 30, 37, 45 숫자 조합을 추천해드려요. 또한 갈색이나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고 구매하면 흙과 물의 기운이 더 강화될 수 있다고 해요. 자, 이번 4월의 대인관계운을 살펴보니 기해생 돼지띠 여러분에게는 가족과의 소통과 교류가 특히 중요한 시기가 될 것 같아요. 특히 자녀들의 결혼이나 취업 등 기쁜 소식이 있을 수 있어 가족 간의 화합과 축하의 시간이 많아질 거예요. 여러분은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성향이지만 때로는 본인의 생각을 강하게 밀어붙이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자녀들의 중요한 결정에서는 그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격려해주는 것이 중요해요. 자녀들의 선택을 믿고 지지해주는 모습이 가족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 거예요. 가족 행사나 모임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이니 이를 통해 오랫동안 소원했던 관계도 회복할 수 있어요. 특히 결혼식이나 취업 축하 모임 등에서 오랜만에 만나는 친척들과의 관계도 새롭게 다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 친구나 지인들과의 관계도 더욱 깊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 특히 부동산 거래와 관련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인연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오랜만에 연락을 취하거나 모임에 참석해보는 것도 좋을 거예요. 사회적 활동을 통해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다양한 정보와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다만 모든 사람에게 마음을 열 필요는 없어요. 여전히 삼재의 영향이 있으니 새로운 인연을 맺을 때는 신중함이 필요해요. 특히 금전적인 거래나 중요한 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관계는 더욱 조심스럽게 접근하세요. 4월 중 대인관계가 특히 좋은 날은 7일, 16일, 25일이에요. 중요한 만남이나 모임, 가족 행사 등은 이 날들에 맞추면 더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행복한 말년을 위해 가장 중요한 건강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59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건강운은 안정적인 흐름이지만 여전히 삼재의 영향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해요. 특히 가족 행사나 모임이 많아질 수 있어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제 60대 중반을 지나고 계신 시기인 만큼 건강관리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졌어요. 특히 가족의 경사와 부동산 거래 등으로 바쁜 시기가 될 수 있으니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꼭 받으시고 특히 혈압과 심장 관련 검사는 빠짐없이 체크해 보세요. 규칙적인 운동도 필수예요. 하지만 고강도의 운동보다는 걷기, 수영, 요가 같은 운동이 더 적합해요. 매일 30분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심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실내 운동을 선택하세요. 4월 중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할 날은 3일, 12일, 21일, 30일이에요. 이 날들에는 무리한 활동이나 스트레스를 받는 상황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건강 문제는 미루지 말고 바로 대처하는 것이 중요해요. 작은 증상이라도 주의 깊게 살피고 필요하다면 전문의의 도움을 바로 구하세요. 건강은 다른 모든 행복의 기본이니만큼 특별히 신경 써주세요. 자, 71년생 분들의 운세로 넘어가기 전에 우리 59년생 돼지분들의 4월 운세를 한번 더 정리해드리래요. 가족의 경사가 생기는 달이 왔어요. 자녀들의 결혼이나 취업 등 오랫동안 걱정하고 준비했던 일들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시기입니다. 가족들의 좋은 소식에 함께 기뻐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세요. 여러분에게 이동수가 있지만 이것은 쫓겨나는 것이 아니라 집의 주인이 되어 들어가는 긍정적인 변화예요. 부동산 매매운이 특히 좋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만 과하게 욕심내지 말고 인생 후반기를 여유롭게 보낼 수 있는 적절한 규모의 결정을 하세요. 가족 행사나 모임이 많아질 수 있는 시기이니 건강관리에도 신경 쓰세요. 특히 혈압과 심장 관련 건강에 주의하면서 규칙적인 생활과 적절한 운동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이제 71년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4월은 여러분에게 문이 활짝 열리는 달이에요. 일도 잘 풀리고 귀인도 만나며 새롭게 시작하는 일들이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시기가 왔습니다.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들은 본인의 삶에 진심인 분들이에요. 정말로 열심히 살고 많은 노력을 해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분들이죠. 그 진심과 노력이 드디어 4월에 큰 결실을 맺게 될 거예요. 특히 굉장히 큰 계약건이 떨어지는 행운이 찾아올 수 있어요. 마치 하늘에서 기회가 뚝 떨어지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으니 눈과 귀를 활짝 열어두세요. 그러나 좋은 소식 속에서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어요. 바로 가장 의지하는, 믿었던 사람을 조심해야 한다는 거예요. 삼재의 영향으로 배신수가 있어서 가까운 사람에게 오히려 큰 상처를 받을 수 있어요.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거래에서 함께하는 사람들의 의도를 잘 살피고 모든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필요해요. 또한 사고수도 있으니 안전에도 각별히 신경 쓰세요. 좋은 일들에 들떠서 방심하다가 예상치 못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어요. 운전할 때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등 일상생활에서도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중요해요. 다행히 좋은 소식도 있어요. 삼재의 기운은 뱀띠와 토끼띠 분들과의 만남을 통해 누그러뜨릴 수 있어요. 이런 띠를 가진 분들과 자주 교류하면 삼재의 나쁜 영향을 줄일 수 있을 거예요. 4월의 총운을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기회와 경계의 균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되 주변 사람들을 잘 살피고 안전에도 신경 쓰는 균형 잡힌 접근이 중요할 것 같아요. 특히 4월 중순부터는 더 큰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니 이 시기를 잘 활용해 보세요. 앞서 말한 4월에 조심해야 할 관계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게요. 71년생 돼지띠 여러분, 4월은 대인관계에 특별한 주의가 필요한 흐름이에요. 문이 열리고 좋은 기회가 찾아오는 시기이지만 동시에 가장 의지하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는 위험도 있어요. 특히 중요한 계약이나 사업 관계에서 함께하는 파트너를 조심하세요. 겉으로는 여러분을 돕는 것처럼 보이지만 뒤에서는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요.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전에 상대방의 진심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다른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의 의견도 참고하세요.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을 의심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이 시기에는 진정으로 여러분을 믿고 지지하는 사람들을 구분하는 안목이 중요해져요. 오랜 시간 동안 신뢰를 쌓아온 관계, 어려울 때 힘이 되어준 사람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세요. 특히 뱀띠와 토끼띠를 가진 지인이나 가족들과의 교류는 적극적으로 늘려보세요. 이들과의 만남은 삼재의 기운을 누그러뜨리고 정신적으로도 큰 안정과 위로를 줄 수 있어요. 가능하다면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의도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도 조심스럽게 관리해야 해요. 특히 좋은 기회가 찾아왔을 때 주변 동료들의 질투나 방해가 있을 수 있어요. 자신의 성과를 지나치게 드러내기보다는 겸손하게 행동하고 중요한 업무 내용이나 계획은 필요한 사람에게만 공유하는 것이 좋아요. 4월 중 대인관계에 특히 조심해야 할 날은 5일, 14일, 23일이에요. 이 날들에는 중요한 약속이나 계약, 중요한 대화는 가급적 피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말에 너무 상처받지 마세요. 배신을 경험하더라도 그것이 여러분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자신을 믿고 스스로를 잘 돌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재물운에 대해 알아볼게요. 이번 4월의 금전운을 살펴보니 신해년 돼지띠 여러분에게는 굉장한 기회가 찾아오는 달이 될 것 같아요. 특히 큰 계약건이 떨어지는 행운이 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하늘에서 기회가 뚝 떨어지는 것처럼 예상치 못한 굉장히 큰 규모의 계약이나 거래가 성사될 수 있어요. 이전부터 준비해왔던 일이나 투자가 갑자기 큰 결실을 맺을 수도 있고 전혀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런 기회가 왔을 때 겁먹지 말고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보세요. 다만 주의할 점은 이런 좋은 기회 속에서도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공동사업이나 투자, 계약 관련해서 함께하는 파트너를 잘 살펴보세요. 모든 문서와 계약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가능하다면 법률 전문가의 조언을 받는 것도 좋아요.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거래처나 고객층이 크게 확대될 수 있어요. 특히 오랫동안 공을 들여온 분야에서 인정받고 큰 계약을 따낼 가능성이 높아요. 이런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되 욕심을 부려 무리하게 확장하는 것보다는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방향을 선택하세요. 직장인 분들은 승진이나 큰 프로젝트를 맡게 될 기회가 있을 수 있어요. 이전보다 더 큰 책임과 권한을 갖게 될 수 있으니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다만 주변 동료들의 질투나 견제가 있을 수 있으니 겸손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4월 중에 금전운과 계약운이 특히 좋은 날은 7일, 16일, 25일이에요. 중요한 계약이나 금융거래, 투자 결정 등은 이 날들에 맞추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로또 횡재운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71년 신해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로또운은 큰 계약과 함께 횡재운도 함께 있어 기대해 볼 만한 흐름이에요. 신해년 돼지띠는 신금과 해수가 만나는 사주로 금과 물의 기운이 함께 작용하고 있어요. 이 기운이 을사년의 을목과 사토 기운을 만나면서 흥미로운 에너지가 형성되고 있어요. 사주에서 금은 결단력과 예리함을, 수는 지혜와 유연함을 상징하는데 이번 4월에는 이 두 기운이 조화롭게 작용할 수 있는 날을 찾아보는 것이 좋겠어요. 로또 구매에 행운이 있는 날은 양력으로 4월 3일, 12일, 21일, 30일이에요. 특히 12일은 금과 물의 기운이 가장 조화롭게 만나는 날이니 참고하세요. 구매 시간은 오전 9시부터 11시 사이 또는 저녁 7시부터 9시 사이가 좋아요. 행운의 번호로는 4, 17, 26, 35, 40, 42 숫자 조합을 추천해드려요. 또한 흰색이나 검은색, 파란색 계열의 옷을 입고 구매하면 금과 수의 기운이 더 강화될 수 있다고 해요. 다만 로또는 어디까지나 운에 의존하는 것이니 지나친 기대보다는 재미로 즐기는 마음가짐이 중요해요. 자, 이번에는 가장 중요한 건강운에 대해 알아볼게요. 1971년생 돼지띠 여러분의 4월 건강운은 주의가 필요한 흐름이에요. 좋은 기회와 함께 사고수도 있으니 안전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할 시기예요. 특히 바쁘게 움직이면서 방심하기 쉬운 시기이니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운전 시 과속이나 음주는 절대 금물이며 특히 장거리 운전이나 밤 운전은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아요. 직장이나 가정에서도 안전사고에 주의하세요. 전기제품 사용, 계단 오르내리기, 날카로운 물건 다루기 등 일상적인 활동에서도 항상 주의를 기울이는 습관이 필요해요. 또한 스트레스 관리도 매우 중요해요. 큰 계약이나 중요한 일들이 생기면서 정신적 부담이 커질 수 있는데 이런 스트레스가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충분한 휴식과 마음의 안정을 찾는 시간을 꼭 가지세요. 명상, 요가, 가벼운 산책 등의 활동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될 거예요. 신해생 돼지띠 특성상 소화기 계통이나 호흡기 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규칙적인 식사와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중요하며 과식이나 폭식, 음주는 가급적 자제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봄철 환절기에 호흡기가 약해질 수 있으니 마스크 착용이나 충분한 수분 섭취를 통해 호흡기를 보호하세요. 4월 중 건강관리에 특히 신경 써야 할 날은 8일, 17일, 26일이에요. 이 날들에는 무리한 활동이나 위험한 상황을 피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아요. 마지막으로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큰 비결은 긍정적인 마음가짐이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어려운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강한 정신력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보호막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 많이 했는데요. 이 영상 꼭 여러 번 보시면서 모든 행운을 잡으시길 바랄게요. 이번 4월 제가 전해드린 내용들 잘 활용하시면 재물운도 건강운도 정말 좋아지실 거예요. 여러분, 이 영상 보신 것만으로도 이미 좋은 기운 받으신 거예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해주세요. 시청해주신 우리 59년생, 71년생 돼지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